시편 84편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11월 첫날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좋은 씨앗교회 위례에 있어요. 조그만하게 개척하셔서 아주 열심히 목회하시는, 이게 분이엘 교회에서도 부목사님 하셨었고 참 열심히 해요. 우리 김재용 목사님 나오셔서 복이 있나이다 귀한 말씀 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물 드리신 분들은 이따가 예배 다 마친 후에 제가 따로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와 함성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이 귀한 날을 허락하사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께만 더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생각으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이 이 자리에 나와 싸우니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성령의 은혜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이 도우시는 크고 놀라운 증거를 저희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제가 요 가까운 동네입니다. 위례에서 <laughs> 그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몇 주 전에, 한 2주 전에 저희 교회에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공간이 많으면 몇 분이 오시고 가셔도 물론 이제 담임 목사의 입장에서는 누가 탁 오는지 이제 얼굴만 봐도 아, 저분은 처음 오신 분이다 이렇게 알 텐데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기도를 하고 눈을 딱 떴더니 두 분이 부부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하는 가운데 자꾸 이제 여러 생각이 듭니다. 왜 오셨을까? 저분들이 계속 오시려고 오셨을까? 잠깐 오셨다 가시느라 오셨을까? 여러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말씀이 시작되니까 그때부터 얼굴이 좀 이렇게 뭔가 긴장된 표정으로 있다가 조금씩 이제 밝아지고 조금씩 밝아지고 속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분들 등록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들 등록하실 분들하고 계속 오실 분들하고 아닌 분들 차이는 축도 때쯤 나타나는 것 같아요. 축도 이제 딱 하려고 예배가 거의 끝나가는데 이분들이 벌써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딱 사인을 줬습니다. 얼른 나가보세요. 내가 시간은 끌 테니. 그러면서 축도하기 전에 <laughs> 광고를 또 추가적 광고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추가적 광고를 이제 좀 하면서 이제 집사람이 잠깐 나갔다 오게 하고 그 다음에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끝나고서 이제 식사를 하려고 그랬더니 저희 아내가 이제 그분들과 나눈 대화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랬어요. 그래서 왜요? 이랬더니 자신들이 어느 교회에 한 300여 명 다니는 교회에, 아담한 교회에 다니는 출석하는 교인들인데 여기 왔더니 너무 아담하다고. 300명도 아담한데 여기 왔더니 뭐 10분의 1밖에 안 되는데 그럼 뭐 더욱 아담하죠. 그런 말 들으면서 우리가 막 웃었어요. 아, 우리는 너무 아담한 교회구나. 아담할수록 더 체험감 있고 영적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이렇게 했대요. 교회 다른 데 찾지 마시고 여기 가면 장지동에 생명나무교회 좋습니다. <laughs> 저희 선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생명나무교회에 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을 살다 보면 저도 뭐 그렇게 긴 삶을 산 건 아니지만 항상 힘든 것 같아요. 그죠? 동의하시죠? 애를 또 낳으면 낳은 대로 힘들고, 이 녀석을 초등학교 보내면 초등학교 보내는 대로 힘들고, 장가나 결혼할 때쯤 되면 그것도 힘들고, 또 이놈이 또 군대 가면 그것 때문에 힘들고. 저희가 어머니 기도회를 개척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데 제목만 바뀌지 안 힘든다고 한 적이 없어요. 네다섯 명이 항상 매주 목요일 저녁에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제목이 아이들 이름은 그대로고 그 옆에 바뀌는 거는 군대 가서 힘들어요. 얘가 군대 가서 씻지도 못한대요. 배고프대요. 뭐 계속 그런 제목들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건 그 제목은 바뀌고 어려움은 계속 바뀔지 몰라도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가 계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까지 모두가 평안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처음에 건축을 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자리에 올 때까지 또 우리의 가정이 내가 20대 때, 30대 때, 40대, 지금 이제 60대, 70대가 되면서 올 때까지 변하지 않았던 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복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 포로기의 생활을 하고 있던 백성들이 옛날을 그리워하면서 시를 지은 거예요. 그 옛날이 뭐냐 하면 멀쩡한 성전이 있을 때 거기 가서 제사 지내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고 예배하던 삶을 살다가 이제 포로된 삶으로 와서 자신들이 원하지도 않는 이방 신에게 제사를 지내야 하고 그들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이 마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버지 세대들, 자기가 경험하면서 왔던 세대들이 돌아가시고 어린 아이의 눈에서 성전을, 위대한 성전을 바라보던 자녀들의 세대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차서 죽을 때가 되어 가니 이게 정말 한탄할 노릇인 거예요. 아니, 우리 하나님 성전 속에서 만나던 그 하나님을 나는 만나고 싶다. 나는 예배하고 싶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 오세요. 월삭 기도 오세요. 이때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이 계신가 하면 아유, 또 한 달에 처음이니까 가야지 하는 그냥 그런 부담감으로 오신 분도 있을 것이고, 또는 꼭 와야 된다고 수요 예배, 뭐 어떤 기도회, 속회 모임 이럴 때 강제적으로라도 동원되기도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을 때가 평안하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강제적으로 오시든 끌려서 오든 내가 직분이 있어서 오든, 어쩔 때는 우리 농담 삼아 그런 말도 해요. 목사도 교회 가기 싫은 날 있어요. 참 마음이 근심스럽고 괴로워서 기분 좋게 하나님 말씀 나누지 못하고 고민스러울 때가 있어요. 항상 우리가 설교한다고 항상 홈런 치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메이저리그 누구라도 나가서 포볼로도 나갈 수도 있지만 아무리 해도 헛스윙 하다가 그냥 들어오기도 한다고요. 목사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교인들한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저는요, 홈런 치는 목사는 아니고 그냥 등단하는 목사 할게요. 부담 없이 전 감동받은 대로 은혜 나눌 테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 받으세요 이러거든요. 오늘도 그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복된 건데 참 그거를 몰랐어요. 그러다가 제가 필리핀에 선교사로 가서 계속 생활하는데 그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면 제가 이 언어의 은사가 좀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딱 하면 막 영어가 촥 되고 따갈로그어도 좀 되고, 그 다음에 일로카노라는 데 가면 일로카노도 되고, 본독 지역 가면 본독어도 되고, 그 다음에 빵빵가 가면 빵빵고도 돼야 되는데 한국말도 서툴어서 영어도 못하고 따갈록도 못하고 일로카노도 못하고 빵빵고도 못하고 본독어도 못하는 거예요. 대신에 뭐 하냐면 웃어요. 안녕하십니까. 참 어려웠어요. 근데 그분들 따라서 또 예배를 드리면 이분들 똑같은 영어인데 왜 이렇게 빨리 읽는지 모르겠어요. 뭐 연음을 시켜서 막 트 발음도 싹 넘어가기도 하고 막 못 쫓아가겠어요. 똑같은 성경인데 읽어도 내 마음에 감동이 안 와요. 영어로 읽으니까. 그렇게 막 1년을 하다가 연회 때가 돼서 한국 와서 저를 파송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딱 드리는데 와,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게 모국어구나. 이게 모국어구나. 야, 모국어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니까 너무 기분, 이제 예배 드리는 것 같은 거예요. 막 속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물론 그때도 예배 드렸는데 그때 뭔가 좀 벙어리 같고 뭐 귀머거리 같고 막 답답했어요. 그러다가 한국말로, 한국 찬송가로, 한국 노래 속에서 막 기쁨을 가지니까 은혜 충만하게 되더라고요. 할렐루야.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시원하게 드리십시오. 찬양할 수 있을 때 큰 소리로 들으세요. 1절로 4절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제서야 깨닫는 거예요. 아우, 우리 성전 가서 예배도 못 드리게 되고 하나님 만날 수도 없으니까 이제서야 깨닫는 거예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맨날 지나다닐 때 생명나무교회 아름다워 보이고 막 감동스럽고 이래야 되는데 지나다닐 때는 밑에만 보고 다니다가 길만 보고 다니다가 횡단보도만 보고 다니다가 잘 몰랐으면 오늘 다시 한번 보세요. 이곳이 얼마나 위대한 곳인가. 내 생명을 주는 곳이고 우리 가정에 복이 임하는 곳이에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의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제 막 그 감동이 어떤 건지 느껴지시죠? 그러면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가만 보니까 하늘에 날아가는 저 참새와 비둘기, 그 다음에 저 녀석들이 너무너무 제비마저도 너무 부러워요. 하늘을 나는 새들이. 쟤네는 휙휙 날아서 우리 아버지 계셨던 그 성전에 날아가서 있을 놈들인데 나는 가질 못하네. 저 가서 그 성전, 쟤네들이 그 성전 기둥 밑에서 이렇게 보금자리도 틀고 있던 애들인데 나는 가지 못하네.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어디 있을 때 복이 있어요? 주의 집에 살 때 복이 있어요. 요즘 보면 PC방 사는 놈들이 있습니다. 예. 아니 멀쩡히 학교 가서 공부해 라고 하면 끝나자마자 학원 가기 전에 잠깐 PC방 들어갔다 오고, 또 학원 끝나고 또 PC방 들어갔다 오고, 계속 엄마 어디 갔냐 찾다 보면 PC방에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어디에 살아요? PC방에 살아요. 학생이지만 어디 살아요? PC방에 살아요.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보면 뭐 다른 게임이나 이런 데 중독돼갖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거기 그냥 사는 거예요. 요즘 또 여러분들 어디에 사는지 아십니까? 요거에 삽니다. 스마트폰에 살죠. 우리가 산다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그냥 dwell이라는, 거주한다는 걸 떠나서 나의 중심이 어딨냐는 거예요. 내가 주의 집에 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중심이 주의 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를 아시는 분은 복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왜냐하면요, 제가 생명나무교회 그렇게 많이 안 와요. 자주 안 오는데도 몇 번 올 때 저를 봤다. 그럼 교회 계속 있는 거잖아요. 자주 있는 사람이 저를 본 거죠. 그러니까 저를 주중에 아니면 연중에라도 몇 번 본 분은 복된 사람이에요. 예. 항상 주의 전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어떤 사람이냐? 찬송하니까 복되다는 거예요. 주의 전에 와서 24시간 뭐 하겠어요? 그죠? 여기서 뭐 하겠어요? 세상 사람들 놀이를 하겠어요? 뭐 하겠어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기 때문에 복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할까요? 우리의 복음자리는 복음 있는 교회가 복음자리다. 그죠? 복음자리는 복음자리인 교회다. 할렐루야. 바로 여기가 우리의 복음자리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5절로 8절을 보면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되다 했어요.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그 다음에 6절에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아니 좋은 말씀 쓰신 다음에 왜 눈물의 골짜기냐. 저희 사역하는 가운데 그 연변에서 오시는 분이 계세요.
어떻게 오시는가 하면 저희가 갑자기 그 국제전화 번호가 막 뜨는 거예요. 저는 그런 번호가 뜨면 무섭습니다. 없는 돈 또 없어질까 봐. 그래서 무조건 안 받아요. 근데 자꾸 안 받다 보니까 다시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국제전화 뜨죠? 그래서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이랬더니 아니요, 그 연변에 계신 분인데 목사님과 통화를 하고 싶어해요. 그분이 암으로 8년 전에 수술하신 분인데 또 문제가 생겨서 한국에 와야 되는데 목사님 그 쉼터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이따 국제전화가 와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세요. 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연변 어투로 나오니까 사실 한편으로 무서웠어요. 아, 이거 혹시 문제 생기는 건 아닐까? 근데 이제 연변에서 오신 분을 만났더니 이분 이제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8년 전에 암이 걸려서 이제 수술을 하러 와서 한국에 왔는데 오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쉼터에서, 아마루 쉼터에서 우리 조경선 목사님 있는 곳에서 거기서 치료받으면서 계시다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세례를 받았어요. 두 부부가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돌아갔는데 남편 병치레 하다가 2년 지난 다음에 부인이 먼저 암으로 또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그리고 6년 동안 부인과 사별해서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이분이 살아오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었는데 최근에는 이 식도에 구멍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여러 병원들을 다녀봤더니 모든 의사들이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는 비싼 데도 다 갖고 했는데 못한다고 그래서 한국에 왔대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졌어요. 아니, 중국 사람이 한국 와서 암 수술을 할 정도면 어떤 경제력일까? 이게 쉽지 않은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자기 돈 다 냈대요. 여러분, 암 치료하고 수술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어떻게 하셨어요? 힘든데. 그랬더니 이분이 공산당원이셨어요. 공산당원이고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개방화가 되는 과정에 담배 인삼공사 같은 그 담배 회사의 사장이 되고 회장이 되신 분이에요. 연변 지역에. 그러니까 거기서는 좀 목에 힘 좀 주고 몸도 이만하게 그렇게 다니면서 생활하시던 분이에요. 아까울 게 없던 분이에요. 근데 암이라는 걸 만나면서 자기가 살 수 없다라는 것 때문에 완전히 포기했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 봤어요. 돈도 동원하고 모두 다 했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온 게 어디냐면 서울로 온 거죠. 그리고 목사 밑에 간 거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아, 이게 눈물의 골짜기구나.
우리가 하나님께 간다라는 게 그리 쉬운 건 아니에요. 어쩔 땐 눈물 많이 흘려야 되는 일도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그 다음에 보면 어떤 거냐면 그곳에 많은 샘이 있어요. 할렐루야. 예비된 게 있는 거예요. 마른 광야에서 가는데 눈물이 날 정도로 힘들게 어렵게 인생길을 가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건 거기에 쑥쑥 있어요. 샘물이 있다는 거예요. 샘물은 솟아나는 물이에요. 샘물이 솟아나는 건 마르지 않아요. 그걸 계속 마실 수 있도록 여기저기 여기저기 있고 그 다음에 비로 채워주신대요. 할렐루야. 채워준다는 말씀이 여기서는 우리가 성경 이렇게 돼 있지만 넘치도록 홍수예요. 비가 와서 홍수가 되고 물이 넘칠 정도로 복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이냐? 시온에 들어가 있다는 건 여기 7절과 8절 보면 7절은 그들은 힘을 얻고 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라 이래요. 각기 나타나리라. 시온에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그랬는데 7절에 각기 나타나리라, 하나님 앞에 시온에서. 그러니까 시온의 대로에 있어서 시온에 갔다는 거거든요. 자, 송파대로에 우리가 여기 나가면 송파대로가 있습니다. 저 송파대로 위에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죠. 예. 생명나무교회로 올 수도 있고 여러분은 저기 단풍놀이 하러 갈 수도 있어요. 우리가 시온의 대로 위에 있는 성전을 향해 가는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 위에 있는 것은 동일해요. 그러나 여기서 그 다음에 시온으로 가느냐 시온의 반대 방향으로 가느냐는 누구의 선택이에요? 우리의 선택이에요. 여러분이 어디 있기를 바랍니까? 시온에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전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이 언제나 on the way예요. 그 중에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야 될 때는 하나님을 향해 가는 사람이 복되다는 거예요. 우리가 송파대로 위에 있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디든지 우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위에 있다라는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언제나 주를 향해서 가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9절로 12절에 보시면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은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이래요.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죠. 믿어지면 아멘. 하나님 우리를 좀 살펴주세요. 우리를 살펴주세요. 오늘도 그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이 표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성전 문지기. 근데 이 성전 문지기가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단어가 원래 뜻은 뭐냐면 그러니까 문지방이라는 거예요.
목사는 그 출퇴근 지하철을 탈 일이 별로 없고, 왜냐하면 목사는 대부분 가까운 데 교회가 있잖아요. 걸어서 대부분 다니니까. 그래서 이 출퇴근 시간 지나서 모임들이 있어요, 보통. 그게 이제 11시 모임이 보통 많고 오전에 해도 10시 뭐 이러니까 출퇴근 지하철을 탈 일이 저는 별로 없습니다, 평생에. 그런데 어쩌다가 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지역 나와서요, 또는 잠실역 가서 이렇게 보면 무서워서 못 타겠어요. 아, 출퇴근하시는 분 정말 하나님이 언제나 평강 가운데 강건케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어떻게 타는지 모르겠어요. 막 이게 타는데요, 여성분들도 이렇게 정말 그 뭐랄까 영화에 보면 이렇게 낑겨간다고 표현해야 될까? 완전 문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도 그 안에서 이렇게 하면서 타는 분들을 봐요. 야, 전 속에서 야, 꼭 저렇게 타야 돼? 다음 차 타지? 그죠? 다음 차 타면 되잖아. 근데 그거 놓치면 어떻게 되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이 없는 사람은 그걸 꼭 타야 돼요. 성전 문지기로 있다는 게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의 간절함이 다음 차라는 거를 기억할 수가 없어. 나는 지금 여기가 너무 좋아서 저기 문턱에라도 내가 낑겨 가고 싶은 마음으로 오는 사람이 성전 문지기다도 좋다라는 거예요. 성전에 문지기로 지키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지금 안 들어가면 안 돼! 라는 말이에요. 나 지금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 드려야 돼. 나 지금 안 들어가면 안 돼. 나 저기 가야 살아. 나 저기 들어가야 살아. 그런 간절함으로 마지막 전철 저거 놓치면 나 오늘 출근 못해라는 그 마음으로 달려가는 그 심정처럼, 몸이 힘들어도 내가 피곤해도 내가 죽을 것 같아도 이 안에 들어온 자가 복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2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책임을 다 전가할 수 있냐 하면 주님에게 다 전가할 수 있어요. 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한마디가 갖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왜? 우린 주님을 의지하니까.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런 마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복이 임하는, 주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금자리는, 우리의 보금자리는 어디? 복음이 있는 여기입니다. 예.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시온의 대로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을 향해 가는 사람이에요. 우리에게는 언제나 선택이 있어요. 단풍놀이를 갈 거냐, 새벽에 여기로 올 거냐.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어두움에서도 해를 비춰주시고 방패가 되어주는 누구를 의지해요? 주님을 의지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명나무교회 월삭기도회로 오신 이 자리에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되고 복되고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이 자리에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함께 은혜 나눌 수 있도록 도우신 것 감사합니다. 복이 있습니다. 이 한 달 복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니 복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이 한 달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여러 문제들이 해결되는 증거, 응답받는 증거를 보게 하여 주시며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